여러분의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게 컬투쇼가 다리를 놔드린 징검다리 프로젝트에 어, 뽑힌 사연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 이름은 이수영이고요. 예, 저는 무대 디자이너가 꿈이고요. 제가 만든 그 무대 위에서 그 아이들을 이렇게 뛰놀게 하고 싶어요. 왜냐하면은 가끔 아이들이 그 무대 위에서 올라가면 자기 감정을 잘 표현하더라고요. 아버지가 목수셨거든요. 그런 걸 보면서 나도 한번 저랑 만들고 싶다. 막 그 꿈의 어떤 시발점이 되지 않았을까. 네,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사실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 걱정 많이 했는데 드리는 질문들이 너무 명쾌하게 나온다는 거에 대해서 사실은 너무 감동했어요. 아, 그래서 역시 감독님이구나. 어, 갑자기 막 이렇게 짜릿짜릿 막 전기가 흐르는 그 느낌 있잖아요. 왜 전혀 예전에는 그냥 느끼지 못했던 새로운 어떤 그 짜릿한 느낌이 막 올라오는 거예요. 원래는 작은 쪽문이었는데 활짝 열린 문 같은 그런 시간이었어요. 가시면은 이제 박제가 있거든요.
음. 감각은 정말 있으신 것 같아요. 제가 놀랄 정도로 열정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. 나무 냄새를 맡고 너무 행복해 하시더라고요. 근데 거기다가 어, 손스케치를 그리는 것도 모자라서 컴퓨터 프로그램까지 배워서 이거를 임한다는 게 저는 그 열정에 정말 박수를 보내드립니다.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선물이 됐으면 마지막 무대까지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.
이제 아버지가 저에게 남겨주신 이제 유일한 재산이 사실은 이 공구함이었어요. 오늘 이렇게 저에게 큰 도움이 될 줄 몰랐죠. 이렇게 또 아버지가 저와 함께하고 있다는 느낌? 그게 들어서 너무 좋아요.
좀 재밌어요. 사랑해요.
무대를 만들면서 사실은 아이들이 어, 자기의 마음이 이 무대에서 녹아났으면 하는 마음이었거든요. 근데 너무 잘 된 것 같아요. 제 꿈에 한 발짝 디딜 수 있는 예, 디딤돌을 주셔서 어, 늘 항상 깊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앞으로도 더욱 그 아이들의 마음을 비출 수 있는 그런 무대 디자이너가 되고 싶습니다. 또 될 거고 또 되리라 믿습니다.